이번 주말도 무척 변덕스러운 날씨가 예상됩니다. 주말인 내일은 오전까지 햇살이 비치다가 오후에 점차 흐려지겠는데요. 하지만 비는 예상되지 않아서 활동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. 반면 휴일인 모레 부산과 남해안 등 일부 지역에서 오전 사이 비가 조금 오다 그칠 전망입니다. 오후에도 빗방울이 조금 흩날릴 가능성이 있지만 많은 양이 아닌 만큼 큰 걱정은 없겠습니다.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고요. 모레부터 저기압 영향권에 들겠습니다. 다음 주간 날씨입니다. 이번 주말 동안 변덕스러운 날씨가 지나면 다음 주 초반 다시 맑아지면서 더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주말인 내일 전국에 많은 구름이 지나겠고요. 제주에는 비가 종일 내릴 전망입니다. 서부 경남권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. 한낮 기온은 십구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내일 창원도 오후 들어 흐려지겠고요. 아침 최저 십일 도, 낮 최고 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다음 부산권입니다. 내일 아침 십 도 안팎으로 시작해서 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